그녀는 사랑을 믿었다. 하지만 그 사랑은 세상을 불태웠다. 에바브라운, 뮌헨의 한 사진관 점원. 평범한 일상이 한 장의 필름으로 뒤집힌다. 카메라 너머 그녀가 렌즈에 담은 남자의 이름은 아돌프 히틀러. 천구백삼십 년대 초 그는 독일의 독재자로 떠오르기 전이었다. 그리고 그녀는 조용히 그의 그림자가 된다. 결혼도 호칭도 없다. 하지만 그는 그녀에게 영화를 찍게 하고 카메라를 쥐어주고 베르히테스가덴 별장에 숨긴다. 에바는 그를 내가 아는 가장 다정한 남자라 불렀다. 하지만 두 번 그녀는 죽으려 했다. 나는 그의 인생에 포함되지 않았다고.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 베를린이 무너질 때 에바는 벙커로 내려간다. 그리고 말한다. 당신 곁에서 죽게 해주세요. 그날 밤 결혼식이 열렸다. 하객은 없다. 케이크도 없다. 단 서명만 남았다. 그리고 다음 날 그녀는 시안화 캡슐을 삼킨다. 세상은 히틀러만 기억한다. 하지만 그 마지막 순간 그의 곁엔 그녀가 있었다. 에바브라운. 그녀는 괴물이 아니었다. 괴물을 사랑한 여자였을 뿐이다.